자, 유형 이 덧셈의 계산 법칙, 덧셈의 교환 법칙. 요거 위치를 바꾸어도 됩니다. 알겠죠? 자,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였는데 요거 위치 바꿔서 세모 더하기 동그라미도 되고요. 덧셈의 결합 법칙, 결합 법칙은 자, 이렇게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가로 닫고요. 더하기 네모는 요거를 요거를 어떻게? 요거 말고 세모랑 네모를 결합을 시켜도 됩니다. 요렇게 됐죠? 요렇게. 그리고 요 가로가 있는 거 먼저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 알고 있죠? 자, 그렇고요. 대표 문제 한번 볼게요. 자, 다음 계산 과정에서 기역, 니은에 이용된 계산 법칙을 말하시오. 자, 여기에서 어, 그 플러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구 플러스 어, 플러스 사가 있는데 요거 위치가 어떻게 됐어요? 사가 앞으로 나가고 구가 뒤로 왔네. 요거 뭐야? 요거예요. 요거예요. 응, 기역은 교환 법칙, 위치 바꾸기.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어허, 요거 가로를 하나를 더 쳐줬네요. 그쵸? 중괄호가 왔습니다. 그러면 요건 어떻게 돼요? 어, 요거를 어떻게 해요? 가로 쳐주는 거는 결합 법칙이죠. 니은은 결합 법칙. 그래서 가로 나오면은 결합 법칙이네. 됐죠? 자, 그러고 나서 요거 두 개 먼저, 왜냐면 더하기끼리 먼저 더해주는 게 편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자, 양의 정수끼리 더하니까 더하기 플러스 육 더하기 마이너스 구는 마이너스 삼이다. 요런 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교환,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에 대해서 알아봤으면 너무 쉬워요.